진딧물, 청벌레, 그리고 나방벌레까지 천연 살충제를 넣어서 지금 약 일 분 정도가 경과되었고요. 여기 있는 나방, 예, 벌레도 죽었고요. 그리고 여기 개미도 싹 죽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숨비재제주농부입니다. 어, 굉장히 덥고 습하고 좀 불쾌지수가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예, 작년보다 더 빠르게 폭염이 시작되었고요. 그 다음에 너무 더워서 작물들도 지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각종 해충과 예, 병까지 발생하고 있어서 예, 칠월부터는 좀 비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병해충 방제도 해보면서 정말 좋은 예, 친환경 예, 그 유기농 살충제도 한번 다시 테스트도 해보면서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친환경 농가에서는 보통 한 가지만 쓰는 게 아니고 한 두세 가지 정도의 예, 친환경 살충제를 예, 돌려가, 돌려가면서 씁니다. 밭에 보면은 이런 하얀 예, 나비벌레도 돌아다니고 있고 예, 그런 벌레들이, 이런 벌레들 계속 알을 낳으면서 예, 청벌레를 어, 발생시킵니다. 그러면서 작물을 수시로 어, 갉아먹고요. 그 다음에 깻잎 같은 경우에는 또 깻잎을 어, 이렇게 잘라먹고 갉아먹는 벌레들이 생깁니다. 뭐 진딧물부터 시작해갖고 어, 요 고추 같은 경우에는 담배나방까지 예, 요즘에 어, 벌레들이 정말 다 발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노린재, 개미까지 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개미는 예, 그 진딧물을 사육합니다. 그래서 어, 개미와 진딧물을 함께 방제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오늘도 아주 효과가 좋고 탁월한 예, 그 천연 살충제를 오늘 뿌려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무더울 때 꼭 해주셔야 될 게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오늘은 그것을 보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험도 해볼게요. 오늘은 고추에 예, 추비도 해보고 예, 줄도 조금 쳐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총채벌레, 그리고 담배나방, 그리고 진딧물, 그리고 노린재까지 다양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작물 사이사이에 예, 있다. 예, 이렇게 노린재가 예, 붙어서 예, 흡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노린재는 주로 예, 고추에 달라붙어 있는 노린재입니다. 그리고 고추가 이렇게 낙과가 되기도 하고요. 예, 칼슘 결핍도 있고, 그다음에 구멍을 똥, 뻥뻥 뚫어놓는 예, 담배나방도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 담배나방의 피해입니다. 이것은 요즘에는 이제 고추, 토마토 여러 가지 작물에 탄저병, 총채벌레, 진딧물, 뭐 노린재까지 할 것 없이 정말 해충이 많습니다. 특히 탄저병원균, 총채벌레, 그리고 흡즙해충 등 이제 바이러스를 유발하기 때문에 어, 이런 것을 어, 텃밭이라고 방제를 해주시지 않으면은 나중에는 정말 예, 고추든 뭐든 예, 수확할 작물이 없을 정도로 요즘에는 예, 병과 해충이 많습니다. 이거 보세요. 제가 방제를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구멍을 뻥 뚫어서 담배나방이 피해를 줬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이런 진딧물이나 담배나방, 담배나방은 특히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예, 낙과를 시킵니다. 그래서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왜 이 병해충 방제가 중요할까? 예, 바로 지금부터 하지 않으면 정말 수고한 만큼 그만큼 수확량을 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친환경 농가에서는 최소 두세 가지의 친환경 살충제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고삼, 님, 제충국, 데리스, 뭐 리모넨, 예, 이런 어, 살충 성분이 들어간 것을 쓰, 써주시는 게 좋은데요. 예, 그래서 오늘은 요 프리밤이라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밤은 리모넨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귤 껍질에 이 방향유의 주 성분입니다. 우리가 귤을 까서 드리면, 드시면은 귤 향이 나죠. 예, 그거라고 보시면 되고, 오렌지 향으로 보통 자연스럽게 발생하며 음식 조리 시 예, 감미료도 주, 주로 쓰기도 하고, 예, 귤을 까서 드시면 아주 사, 상쾌한 그런 귤 향이 나죠. 예, 그것, 그것을 이용, 이용해서 예, 추출해서 만든 예, 제품이 바로 프리밤입니다. 예, 그 귤 껍질 향, 그, 어, 향이 나는 예, 그런 어, 천연 살충제라고 보시면 돼요. 요즘에는 매우 덥습니다. 그리고 폭염도 지속되고요. 그러면 작물도 마찬가지로 사람도 농부도 예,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그러면서 낙과도 되고 예, 제대로 고추도 달리지도 않고 예, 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 이런 시기에는 해조 추출물을 이런 어, 살충제를 뿌리실 때 꼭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어, 요게 어, 그전부터 제가 뿌려보았는데 피프티라고 해조 추출물인데요. 예. 해조 추출물을 주시면은 예, 잎을 빨리 단단하게 하고 경화를 빨리 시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온, 다습, 그리고 침수, 꽃샘추일 때 이것을 천 배나 오백 배로 뿌려주시면은 예, 작물이 이길 수 있는 예, 그 환경 변화에 대한 예, 그 적응력을 높여줍니다. 그래서 천연 호르몬 효과로 이제 꾸준하게 요즘 시기에 이렇게 더울 때는 요 피, 어, 해조 추출물을 예, 살충제나 살균제 하실 때 함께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은 농사를 지으면서 확실하고 편리하게 친환경적으로 농사를 어, 지을 수 있, 지으실 수 있는 방법, 예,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친환경 살충제, 살균제를 쓰시는 겁니다. 유기농 살균제죠. 살충제죠. 살균, 살충, 그 다음에 전착 효과까지 한 번에 하실 수 있는 예, 은은한 레몬 향까지 더해져 농사를 짓는 분들이나 텃밭을 가꾸는 분들에게 예, 추천드리는 그런 친환경 살충제입니다. 바로 요 프리밤이라고 하는 건데요. 예, 요거는 예, 요 안에 전착 효과도 있기 때문에 전착제를 별도로 넣지도 않, 않으셔도, 않으셔도 되고요. 또한 요게 어, 살충제인데 예, 살균 효과도 굉장히 어, 뛰어나서 예, 살균제도 어, 별도로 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런 어, 유기농 살충제입니다. 예, 요거는 예, 브라질에서 농약으로 등록, 등록될 만큼 강력한 예, 살충력을 가지고 있는 예, 프리밤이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레모넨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렌지에서 살충 성분을 추출해서 만든 것이고요. 어, 실제로 농가에서 이거 농약 아니냐는 질문이 나올 정도로 진딧물, 흰가루병, 노균병, 어, 노린재, 개미까지 한 번에 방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예, 특허받은 기술로 예, 접촉 살충, 예, 그리고 진딧물 같은 경우에는 기문이 있습니다. 예, 기문 쪽으로 이 살충 성분이 침투를 해서 효과를 보는 그런 강력한 살충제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광범위한 해충 그리고 병해까지 관리가 가능한 그런 예, 친환경 살충제입니다. 요것을 뿌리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예, 그런 레몬향, 예, 귤향이 납니다. 그래서 어, 농사를 지으실 때 아무래도 이 살충제이기 때문에 사람, 사람이나 이제 동물에게 어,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지만 요거는 인축에 무해합니다. 세계가 인정한 기술력, 예, 혁신 대상을 받았고요. 예, 프리밤은 전 세계 농자재 박람회에서 생물농약 부분에서 혁신 대상을 어, 받을 정도, 정도로 그만큼 기술력과 효능을 인정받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The winner of the Best Biofungicide Product Award is Biotalis.
예, 예, 전 세계 팔십 개 국에서 사용 중이고, 예, 이십칠 개국에서는 요것을, 예, 친환경 인증을 획득해서, 예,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것도 유기농 자재로 공시된, 예, 그런 친환경, 예, 어, 살충제라고 보시면 돼요. 유기농 살충제입니다. 예, 단 한 번 살포해서, 예, 살충, 살균, 전착 효과까지, 예, 동시에 발현되는, 예, 농부들에게 매우 편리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진딧물, 청벌레, 그리고 나방벌레까지 이렇게 벌레들이 많은 시기인데요. 요걸 천연 살충제를 넣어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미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린재입니다. 노린재도 약재를 묻혀보았는데요. 지금 약 일 분 정도가 경과되었고요. 지나가던 딱정벌레를 한번 약재를 살포해 보았는데 얘도 푸르르 떨면서, 예, 죽어버렸습니다. 청벌레 죽었고요. 개미 죽었습니다. 여기 있는 나방, 예, 벌레도 죽었고요. 그리고 여기 개미도 싹 죽었습니다. 야, 개미까지 다 죽이네요. 청벌레부터 시작해갖고 뭐 진딧물은 네, 말할 게 없겠죠. 이 진딧물도 예, 움직임 없이 싹 죽었습니다. 요 안에 진딧물이 있는데요. 개미까지 죽인다고 하면은 예, 살충력이 굉장히 뛰어난다는 것입니다. 노린재도 부들부들 떨면서 그냥 죽어버렸습니다. 예, 이것도 예, 지금도 마찬가지로 움직임이 없이 예, 다, 어, 벌레들이 죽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레모넨이라는 성분을 예, 특허받은 공법으로 예, 추출해낸 것이에요. 예, 고농축으로요. 그래서 사람에게 안전하고 동물에게 안전하, 안전하지만 예, 균이나 해충에게, 해충에게는 예, 살충 효과를 나타내는 아주, 어, 특이한 예, 친환경 살충제입니다. 따라서 이런 개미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어, 살충 효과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예, 모든 작물에게 쓰셔도 되고 예, 약을 뿌리신 다음에 예, 바로 드셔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야, 이제 고추의, 어, 가지에 이제 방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정말 좋은 예, 친환경 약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레몬향이 아주 기분을 좋게 하는 예, 그런 레몬향이 나는 예, 프리밤이라는 것이고요. 예, 살충 효과도 워낙 예, 뛰어나기 때문에 한 오백 배 정도만 사용하시면은 예, 각종 해충을 빠르게 퇴치를 하실 수가 있고, 예, 진딧물부터 시작해갖고 예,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굉장히 덥고 습하고, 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시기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경감을 하기 위해서 요 해조 추출물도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잎도, 어, 이 어린 잎도 금세, 예, 굳혀주, 굳혀, 다, 단단하게 굳혀줍니다. 그러면 스트레스 받지 않게 하고, 그 다음에 낙과도 예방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해조 추출물도 오늘은 이렇게 타서 함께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살균 효과도 있기 때문에 예, 살균제를 별도로 안 하셔도 되고, 예, 전착제 가지고 있다고 하셔도, 어, 전착 성분이 있기 때문에, 예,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살균, 살균제 치신다 하시면은 요것만 하나만 쳐주셔도, 예, 충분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부가적으로 요즘에 이제 무덥고 하기 때문에 해조 추출물 꼭 가지고 계시면서, 어, 저온 피해, 고온 피해, 뭐 서리 피해 이런 거 있으실 때 함께 뿌려주시면 좋아요. 자, 해조 추출물과, 예, 프리밤이라고 하는 천연 살충제를, 유기농 살충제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벌레들이 많기 때문에, 예, 주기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진딧물, 총채벌레는 바이러스를 유발하기 때문에 특히 고추에는, 예, 토마토 반점 위조 바이러스라는 것을, 예, 이제 이렇게 발생시킵니다. 요 꽃 안에, 예, 이 지금도 보시면은 요 안에 총채벌레가 지금 돌아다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벌써 있죠. 예, 총채벌레가, 예, 바이러스를 유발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알록달록한 그런 고추가 되기도 하고요. 예, 총채벌레는, 예, 티에스더블유브이라는, 예, 토마토 반점 위조 바이러스를 발, 발생시키고 옮깁니다. 그래서 매우 전염력이 강하, 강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예, 고추를 수확할 게 없어요. 그래서 한번 감염되면은, 예, 치료도 되지 않고요. 예, 물론 상품성도 하락하고 식물이 나중에는, 예, 죽어버리기까지 합니다. 낙과도 잘 되고요. 어, 주요 증상은 울긋불긋해지고 식용 가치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진딧물입니다. 진딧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모자이크 바이러스를 발생시키고 잎이 울퉁불퉁해지고 누래지고, 예, 그 다음에 새로운 순도 나오지 않고, 어, 꽃도 떨어지고 열매도 낙과되고, 예, 잎도 나중에 되면은 떨어지고 작물이, 어, 거의 고사합니다. 그리고 탄저병입니다. 요즘 탄저병이든 뭐 이런 해충이든 보시면은, 예, 탄저병, 노균병이 많이 걸려요. 특히 오이 같은 경우에 이렇게 노균병이 발생이 되는데, 예, 그런 노균, 노균병까지 발생을 좀 줄일 수 있는 친환경 약제를 뿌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 고추에는 탄저병, 오이, 오이 토마토 같은 경우는 곰팡이병, 특히 오이에는 노균병이랑, 예, 그리고 흰가루병이 있습니다. 그런 것도 예방해 줄 수 있는 그런 약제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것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열무에 붙어있던 노린재, 지금 뿌린 지 한 이, 삼 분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노린재도 여기 붙어가지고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요거는 청벌레인데요. 예, 나비 애벌레입니다. 나비 애벌레도 지금 이 상태로, 예, 죽었습니다. 이거는 나비입니다. 나비가 알을 낳으면은 이렇게 청벌레가 생깁니다. 예, 청벌레, 이 나비들이 이렇게 보면은 노란 알들을 까나요. 알들이 태어나서 이 청벌레가 되는데요. 아, 여기 보세요. 알이 엄청나게 많죠. 이게 바로 나비 알입니다. 이 나비도 제가 지나다, 지나가던 걸 맞췄는데, 예, 나비도 죽어버렸습니다.